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시월 구일 한마음잔치, 시월 이십육일 이웃초청 예수사랑 큰잔치를 앞두고 우리 교회는 전도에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전도를 실천하고 있는 모습들을 담아봤는데요. 안미라 기자입니다.
전국의 수험생들이 모여드는 노량진 학원가에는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전도하기 위해 모인 청년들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토요일은 전도하러 가는 날입니다. 오늘도 예비된 영혼을 만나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기를 가장 먼저 기도로 준비합니다. 늦은 저녁 피곤한 일상이지만 내가 받은 사랑과 갚을 수 없는 은혜의 분량만큼 순종할 때 돌아오는 기쁨은 배가 됩니다.
저희가 정말 이렇게 매일 밥 먹고 숨 쉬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처럼 정말 전도하는 것이 어떤 특별한 이벤트나 정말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그런 전도가 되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의 영혼 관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방과 후 활동으로 바쁜 청소년들의 일상에 가까이 가기 위해 매일 점심시간을 이용하거나 아이들의 등하교 시간에 맞춰 찾아가는 맞춤 전도를 펼치고 있는데요.
인근 일곱 개 학교에 집중적으로 학교 시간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만날 때 이 학교에서 있는데 교회 잘 안 나오는 친구들의 심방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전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리하기에는 이제 학교 앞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게 노방전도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두세 명이 기도하던 소그룹에 제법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로구 지역 학교 복음화를 위한 미션, 학교별 기도 모임을 통해 아이들이 삶 속에서 예수님을 잊지 않고 서로 기도하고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교회에서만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도 모임을 통해서 나타내고 또 그러면서 자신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학교에서 나타내면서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기도 모임이 끝나고 나누는 먹거리 파티는 모임에 처음 참석한 학생들과의 어색함을 녹여주는데요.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사이 어느새 어린 심령 속에는 복음이 심어지기 시작합니다.
아이들과 만나는 이 시간은 이제 일상 속에 자연스러운 믿음의 스케줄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거죠. 계속해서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게 진정한 전도겠죠. 뭐, 뭐 기회가 됐다 안 됐다 해서 그 기회를 찾아서 전도를 하는 것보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그냥 이제 보이면은 이제 먼저 드는 생각이, 아, 주님 저 영혼도 전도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바로 이제 하나님 말씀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면서 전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일 전도된 이들의 마음을 만져줄 수 있는 정기적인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초청하는 행사를 통해 찬양과 은혜 받은 간증을 나누는 것은 기존 회원들에게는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고취시키고 새로운 회원들에게는 교회에 대한 편견을 깨고 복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네, 저희 청년들이 매일매일 노방에 나가서 전도하고 또 직장에서 전도하고 이렇게 많은 청년들을 전도해 오고 있는데 어, 이 청년들이 계속해서 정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다양한 전도 프로그램들을 준비해서 정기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 많게는 세 번에서 최소 한 번 정도는 저희가 이런 행사를 준비해서 청년들의 전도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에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매일 정한 시간 삶의 한 부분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나를 위해 살찢고 피 흘리신 예수님, 그 십자가의 사랑 때문입니다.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길 원하시는 예수님 마음 때문이요. 예수를 자랑하고 싶어 견딜 수 없고 받은 은혜를 모른 척하고 살 수 없는 신앙 양심 때문입니다. 전도는 받은 은혜를 완성해 나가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밟고 서 있는 모든 땅이, 모든 삶이 전도가 되길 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안미라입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서는 일곱 개 교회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을 아름답게 올려드렸는데요. 씨티에스 찬양 합창제, 그날의 감동을 강유희 기자가 전합니다.
제이 회 씨티에스 찬양 합창제가 구월 이십칠일 연세중앙교회 예루살렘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일곱 개 교회 천여 명의 찬양대원 그리고 이백여 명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참여하여 약 백여 분 동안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을 통해 전 세계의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합창제가 시작되기 전 윤석전 담임 목사의 설교로 개회 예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목적과 이유에 대한 말씀을 통해 합창제에 참여한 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찬양해야 할지를 일깨워 주었고 오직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찬양제가 돼야 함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찬양 합창제는 일곱 개 교회에서 준비한 시편 백오십 편, 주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찬양의 심포니 등 웅장한 느낌의 찬양 이외에도 흥겨운 율동과 악기가 가미된 찬양, 솔리스트의 화음이 곁들여진 찬양 등 총 열네 곡의 다양한 찬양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특별 순서였던 연세중앙교회 아이들의 공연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 북돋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죽임당하신 어린 양과 우리 교회 자작곡인 주 이름 앞에를 찬양해 구원의 은혜를 주신 주님께 온전한 감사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번 찬양제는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찬양의 기쁨을 선사하고 이 자리에 세워주심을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뭐 매번 찬양 드릴 때마다 참 굉장한 감동을 받죠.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행복한 일이고, 또 혼자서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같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여러 찬양대가 같은 자리에서 찬양을 하게 되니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맙고요.
모두가 이 감동을 잊지 말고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여 영광 올려드리는 일을 쉬지 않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강유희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세월호 참사의 아픔이 아직 가시지 않은 진도, 이곳의 고통을 예수의 피해 복음으로 위로하기 위한 진도씨 뮤직 페스티벌이 시월 삼일 진도 향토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연세중앙교회 일곱 개 공연팀과 그로리아 찬양팀, 대전 연세중앙교회팀 등이 참석해 두 시간가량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기쁨으로 함께 찬양한 지역 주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토속신앙과 다양한 영적 전쟁을 겪고 있는 진도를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야 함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의 기도를 통해 이 지역이 다시 주를 마음껏 찬양하며 복음의 불길이 타오르길 소망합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제백사 차 정기총회가 대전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여성 목사의 안수를 허용하는 개정안이 통과됐으며 신임 총회장으로는 곽도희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법률 세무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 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이 소식을 듣지 못해서 지옥 가는 영혼이 없도록 꼭 전해야 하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겠습니다. 주님의 보내심을 받고 먼 아이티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담임 목사님과 구원받아야 할 민족을 위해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연세중앙교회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